네, 저는 이번 주에 여성과 남성은 왜 서로 투쟁하는가를 읽었습니다. 바우호펜 얘기를 많이 해요, 에리히 프롬이. 그래서 이 사람의 모권이라는 저서가 있는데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좀 자신의 이론의 기반의 기틀을 그렇게 마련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 이 바우호펜이 모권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은 모권제의 긍정적인 가치들은 어떤 평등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사랑, 그리고 생에 대한 그런 사랑들, 그런 직관들, 그런 것들이고, 부정적인 것들은 애착과 결핍들, 예, 혈통과 토지에 대한 그런 애착과 합리성과 진보성의 결핍. 그러니까 부권적인 거 없다는 거예요. 예. 이 반대로 부권제에서 이 긍정적인 가치들, 예, 여기서 없는 그런 이성, 법률, 학문 그런 것들. 그리고 부정적인 것들은 이 위계와 억압들, 이런 다 긍정, 부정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바우호펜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동시대의 사상들과 견해들을 모조리 떨쳐버려야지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한 학문을 우리가 내놓을 수 있다라고 그래요. 정확히 관찰할 수가 있다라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모권제, 부권제 얘기를 하려면은 우리가 이 부권 사회에 있는데 우리 안에 이미 고정관념이 픽스되어 있을 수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된다. 거기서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제 질문은 부권과 모권 사이의 역동은 어떠한가로 갖고 왔어요. 네, 바우호펜의 역사관이 헤겔적입니다. 그래서 모순과의 투쟁을 통해서만 이렇게 역사가 발전한다 그래요. 그래서 모권이 있고 부권이 있으면은 얘네들이 변증법적인 종합을 이뤄내야 된다는 거죠. 예, 지향을 통해서 부권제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이때 당시가 부르주아 사회를 얘기를 하려면은 이 부권 제도, 예, 가부장적인 가족 제도를 좀 알아야 되잖아요. 이 가부장적인 가족 제도가 참 그 시스템을 이렇게 안정적으로 돌아가게 하는데 참 유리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가부장적인 가족에서 이 중점적인 콤플렉스는 아버지 중심적인 그런 콤플렉스잖아요. 이게 참 초자아적인데 이 초자아의 요구에 우리가 응하지 못할 때 우리는 항상 죄책감을 느낀단 말이죠. 이 죄책감으로 이 사람들이 다시 그 권위에 복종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시스템이 계속 이렇게 돌아가게끔, 계속 유지가 되게끔 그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서 성의 가치가 완전 바닥으로 떨어지고 그렇게 해서 그게 이 개인들의 죄가 되고 그렇게 돼서 우리가 죄책감을 느끼는데 이 죄책감의 생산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가부장 제도가. 네. 그래서 이 부르주아 사회 이렇게 그 성질들을 보면은 다 부권적이죠. 법칙성, 합리성, 정신성, 문화성, 생산성. 피라미드 구조입니다. 근데 사회주의자들은 이 평등적인 가치를 원하잖아요. 이 피라미드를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사회주의자들이랑 그리고 낭만주의 작가들한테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다라고 해요. 이 부르주아 사회와 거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에 목권론이. 그래서 이 목권제 자연법은 충동적이고 자연적이고 혈통적인 가치의 우세로 특징 지어진대요. 충동이라는 것도 되게 자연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laughs> 이렇게 다 퍼주는 <laughs> 그런 보편성, 그런 혈통적인 가치의 우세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성이 우위가 되는 지배 형태가 목권제인데 이 남성 아폴론 시대는 부권적이라고 볼 수 있죠. 의식적이고 어떤 신중한 행위, 법칙에 의한 이성에 의한 사고를 하는데 그거랑 반대되게 혈연을 중시하는, 내 충동이 더 많이 가는 사람을 중시하는 그런 시대였다고 합니다. 예. 부성 원리는 어떤 제한성을 내포하고 그리고 관계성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예. 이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세상을 다 나누시고 저희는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이성으로 어떤 개념들 이렇게 딱 나누고 다 이렇게 개념 나누고 나누고 다 관계 짓고 그러거든요. 예. 반대로 모성 원리는 이 보편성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모성 원리는 경계가 없대요. 그 에덴에서 이제 태초에 아담과 이브가 경계 없이 그냥, 예? 아, 경계 없이 그냥 자연에 완전 융합되어 있었던 것처럼 그런 상태죠. 예. 이 보편적인 박애는 그런 출산하는 어머니들로부터 나온다라고 해요. 이 목권을 기반으로 한 가족들은 이 정신적인 삶이라는 게 결국에 부권적인 가치죠. 근데 이거랑은 다르게 어떤 물질적인 삶에서 이렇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충만한 거죠. <laughs> 물질적으로 충만한 거죠. 근데 이 목권 사회와 부권 사회의 좀 장단을, 좀 어떻게 보면 너무 극단적으로 갔을 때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순전한 목권 사회는 이 개인의 발전에 좀 저해가 된대요. 저해 요소가 된대요. 뭔가 그림이 뭔가 맞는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는데, 엄마들은 이렇게 막 아기 뭐 하고 있으면 옆에서 막 다 해주려고 그러고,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엄마가 옆에 와서 막 다 해주려고 막 그러고 그랬던 기억이 좀 있어요. 좀 옆에서 막 다 도와주고. 그런데 어쨌든 사랑의 표현이지만 개인적인 개발 과정에는 좀 걸림돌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네.
근데 순전한 부권 사회는 사랑과 평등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데요. <laughs> 그냥 뭔가 딱 텍스트가 그냥 그대로 맞아가지고, 예. 뭐 그래도 순전한 부권 사회인 거죠. 그렇다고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 예. 부권 어떤 상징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현대 사회를 보면은 또 다시 어떤 신목권주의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변증법적으로 아까 종합을 이루면서 이렇게 발전해 나간 그런 결과가 아니라 프로이트적인 어떤 반동 형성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유아적 퇴행을 이렇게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온갖 중독들, 단순한 신체 접촉에서 오는 그런 것들을 즐기게 되고 중독에 이렇게 빠져들게 되는, 예, 그런 퇴행적인 모습을 이 지금 목권 사회에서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